얼굴, 이제 얼굴 타임인데 절대 하지 마세요. 얼굴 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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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
Feels like I'm drowning.
오늘은 뭐 하려고 했냐면은 내가 했던 모든 성형에 대해서 다 말해주려고. 고3 때 첫 성형. 그때 뭘 했냐면은 눈이랑 코를 했어요. 코. 잠시 별명이 쌍코였어.
키키키키키키키.
웃으세요? 웃음이 나오세요? 왜 하게 되냐면은 엄마는 미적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라서 내가 쌍꺼풀이 없으니까 막 못생겨 보였나 봐. 나는 굉장히 만족했거든, 내 쌍꺼풀에. 어느 날 이제 약간 좀 그 가슴 성형 약간 이런 얘기가 나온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나 가슴 성형은 진짜 하기 싫다. 차라리 가슴 할 바에는 눈, 코를 내가 하겠다 이랬어. 그럼 눈, 코 하자 하고 이제 바로 병원으로 데리고 갔어요. 여기를 이렇게 인라인으로 했어요. 인라인. 병원이 지금 아직 있을 거야. 근데 좀 알려주기 좀 그런 게 여기서 내가 한 거 보고 우리 엄마랑 내 친구가 이제 여기서 했어. 난 하지 말라 했어, 여기서. 뭔가 나는 별로인 거야. 아, 마음에 안 드는 거야, 코가. 수술하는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렸어요. 요즘에는 코 수술 뭐 1시간에서 3시간 사이면 끝난대요. 나는 근데 한 3시간에서 5시간 걸렸어. 여기 병원이 수면마취 전문의가 없었어.
물음표 물음.
30분 동안 수면마취 들어갔어요. 근데 그 이상은 안 되는데 엄마랑 내 친구는 내가 너무 잘 됐다 이러면서 한 거야. 근데 망한 거예요. 우리 엄마는 차이가 없어, 일단은.
저도 코 한.
차이가 아예 없고 내 친구는 코 망한 거 같다고 막 울었었어. 되게 아팠어. 발을 하나 내디딜 때마다 코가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이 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거의 안 걷고 그냥 소파 위에만 있었어요. 밖에 아예 안 나가고. 코 수술하면 이게 웃는 게 힘들어 되게. 여기를 이렇게 째니까 여기가 엄청 여기가 땡겨요. 그래가지고 웃으면 겁나 아파요.
이거 다 하고 성형 전 사진도 보여줘요.
집에서 맨날 TV를 보는데 웃긴 걸 볼 수가 없는 거야. TV 프로그램 다시 보기에 들어가니까 완결난 드라마 중에 그 킬미라고 있는 거임. 그래가지고 나는 이게 제목을 보고 좀 진지한 드라마구나 싶어가지고 지성님이 너한테 뭐 내 심장을 뺏긴 시간 뭐 몇 시 몇 분 몇 초 이러는데 갑자기 그 황정음 씨가 하면서 웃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막 이렇게 하고 있다가 내가 눈물을 막 흘렸어. 너무 너무 아프니까, 너무 웃긴데 너무 여기가 너무 아프니까 눈물을 막 흘렸지. 코랑 눈하고 나서 뭘 했었더라? 20인가 21살 때 제가 처음으로 지방흡입을 했어. 근데 이때 페북스타 분 중에 한 명이 허벅지 지방흡입 후기를 올렸는데 와, 대박인 거야. 나도 거기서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두 달 월급을 아예 안 쓰고 삼각김밥 하나만 먹으면서 진짜 아껴 아껴가지고 320만 원을 모아가지고 허벅지 지방흡입을 내가 받았단 말이야. 허벅지가 원래는 사이가 좋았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스키니 같은 걸 입으면은 여기 여기가 되게 스트레스 받는 거야. 그래가 다른 사람들 보면은 막 여기가 막 이렇게 돼 있잖아.
와, 허벅지
나 너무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임. 지금 생각하면 별거 아닌데 이때 뭘 했냐면은 허벅지 360도로 빼고 이거 하면은 무릎도 살 빠지나니까 그거는 샤넬 라인 따로 빼셔야 돼요 이래가지고 그럼 그것까지 할게요 이래가지고 같이 해서 320만 원이 나온 거예요. 이렇게 총 해가지고. 허벅지 지방흡입 후기를 말하자면은 존나 아파요. 개 아파요 진짜로. 이게 화형당하는 느낌? 그리고 못 걸어.
지금 만족하시나요?
아, 나는 만족해요. 그러니까 이게 지흡이 왜 만족스럽냐면 나는 지방 주사 있잖아. 허벅지 한쪽에 지방이 만약에 5개가 있다고 칠게요. 이렇게. 주사는 이거를 이 지방 세포 사이즈를 줄여주는 건데 지방 흡입은 이거를 없애는 거예요. 한 3개 정도를. 그러면 나중에 살이 찌면은 이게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는 거야. 주사는 일시적으로 얘네 크기를 줄이는 거라서 나중에 다시 살이 찌면은 똑같아요. 그래서 덜 찌는 거지, 허벅지 지방흡입을 하면은. 그래서 좋아. 그래서 난 만족스러웠어요. 이거는 하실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허벅지는 좀 민망한 과정을 거쳐야 돼요. 난 아무것도 모르고 갔다가 아, 이런 과정을 거치는구나. 옷을 안 입기도 하고 빤스, 그냥 빤스가 아니라 무슨 티빤스 같은 거를 줘가지고.
브라질리언 왁싱을 해야 하나요?
아니요? 아, 그 뭐냐, 비키니 라인 제모 해야 돼요. 나는 근데 비키니 라인 제모가 뭔지 몰라. 나 비키니 안 입었거든. 그래가지고 그냥 주먹으로 쥐어가지고 이렇게 잘랐어요. 그냥. 그래서 이제 이때 내가 수술을 했었잖아. 그래서 이제 빤스를 이렇게 입었다 쳐요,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수술 자국이 여기, 여기, 여기. 안 보여요, 지금은. 오래돼가지고. 몇 개 뚫어요, 이렇게 해서. 이 길다란 막대기로 여기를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빼내는 거야. 이렇게 막 이렇게 쑤셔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빼내는 거야. 이렇게 막 이렇게 실밥으로 아주 조그맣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꼬매져 있어요. 아주 작게. 여기를 빨간 약으로 소독을 해줘야 돼. 압박복 같은 거를 이렇게 입고 있단 말이야. 아, 소독해야지 이러고 화장실에 갔어. 갑자기 지퍼를 풀으니까 갑자기 피가 탁 통했나봐. 그래가지고 순간 띵 하면서 바로 화장실에서 기절한 거임. 화장실에서 한 2시간 동안 푹 잤어요. 그래가지고 그 압박복 반 내리다가 만 상태로 이렇게 티 입고 빤스 이렇게 돼가지고. <laughs> 근데 내가 지방흡입 허벅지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 뒤로 중독 증세가 걸린 거예요. 뭐만 하면은 이제 지방흡입을 하려고 하는 거지. 복부도 하고 팔뚝도 하고 얼굴도 했었어. 얼굴 지방흡입도 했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미니 지흡이라고 있어요. 그냥 지방흡입보다 미니 지흡이 훨씬 난 더 괜찮았어. 고통도 훨씬 적고요. 시술 시간도 훨씬 짧고요. 효과는 비슷비슷해요. 얘는 기침하거나 웃거나 할 때 아파. 그때 말고는 나쁘지 않아요. 팔뚝이 존나 힘들어요. 팔뚝이랑 허벅지가 제일 힘들어. 내가 해본 그 지흡 중에. 허벅지는 일단은 지하철에 내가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연세 많은 분들이 막 와가지고 막 도와드릴까요? 막 이랬었어. 쫄뚝쫄뚝거리면서 막 계단도 제대로 못 내려가고 막 이러니까 화장실 가기가 진짜 개 힘들어요. 변기에 앉질 못해. 의자에도 제대로 못 앉아요. 팔을 이렇게 힘을 빡 주고 벽에다가 이렇게 손을 짚고 이렇게 공중에 약간 뜬 상태로 이렇게 싸는 거란 말이야. 진짜 개빡쳐요. 이런 거 다 생각하고 해야 돼 진짜로. 난 다 모르고 했어. 병원만 찾아보고 한 스타일이라서. 팔뚝은 근데 뭐가 힘드냐, 팔뚝은 여기 이상으로 팔이 안 올라가요.
밥도 못 먹고 일단은 이렇게 하는데 얼굴로 가서 이렇게 먹어야 되고 외투를 이렇게 입잖아. 근데 외투도 못 입어. 이렇게 선 쓴 상태로 누가 입혀줘야 돼 그냥. 아, 이게 약간 좀 수술마다 약간 다른데 2주에서 한 3주 정도 아픈 것 같아요. 지방흡입은. 지방흡입은 수술하고 나면은 무슨 바이오 본드라는 현상이 있어요. 난 지금 보면은 살이 그냥 막 멀쩡하잖아요. 보면 이렇게 바이오 본드를 만약에 안 풀잖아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셀룰라이트처럼 오돌토돌하게 되는 거예요. 살이 이런 식으로. 집에서도 혼자 계속 마사지 해줘야 되고 저희 가가지고 고주파로 계속 이렇게 마사지 해줘야 되고 하니까 풀 때 그리고 아파요.
그거 풀 때 아프겠다.
팬분들도 돈
아니 풀 때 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고 진짜 똑같아.
세구러이은
너무 간지럽고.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그분이 이렇게 해주는데 내가 계속 <laughs> 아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안 웃고 싶은데 <laughs> 이렇게 돼. 졸라 간지러워서 아, 힘들어. 아, 지방흡입 쉬운 게 아니야 생각해보면.
키키키키키키키
얼굴, 이제 얼굴 타임인데 절대 하지 마세요. 얼굴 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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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막 30, 막 40 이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. 싸게. 이게 처음에 했을 때는 괜찮다? 근데 그 부작용이 엄청 빨리 와요. 근데 그 부작용이 그게 부작용이 아닌 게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야. 얼굴은 다른 데보다 더 탄력이 없는 데니까 이게 살이 어떻게 처지냐면은 불독처럼 돼요.
피부가 터져.
이렇게 이렇게 내려앉는 거야 점점.
어이고.
나는 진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관리를 많이 했거든요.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는데 원래는 이렇게 뭔가 더 갸름해야 되는데도 이것 때문에 약간 처진 거야.
지금 보고 있. 본 적은 있는
여기도 이 멍울 같은 게 심해요. 관리 비용이 더 들어요. 그래서 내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실리프팅이 있어요. 실리프팅을 그때에서 처음 했어. 이때. 이거는 나이 든 사람만 내가 하는 건 줄 알았다? 100만 원짜리였어. 실리프팅은 어디다가 넣냐면은 여기를 살짝 떼가지고 관자에다가 엄청 긴 주사기를 넣어가지고 실이랑 같이 넣어서 여기까지 넣어 이렇게 꾹 당기는 게 실리프팅이에요. 거의 보면은 지금 약간 전신 성형을 한 것 같은데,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치아 교정을 했거든.
볼살도 없어지나. 새우 비싸지.
그것도 성형으로 치는 사람이 있더라고. 너 그럼 얼굴 다 갈아엎었네 막 이러더라고. 어쨌든 그래서 했던 성형이 눈, 코, 허벅지, 복부, 팔뚝, 얼굴 했으면 전신했네. 근데 <laughs> 실리프팅하고 아 주사 맞고 아 그리고 또 뭐 했지?
전신 다 했네 그냥.
나는 이마는 안 했어. 너무 이미지가 바뀔 것 같아가지고 눈은 트임이나 이런 건 안 했고 그냥 매몰로 그냥 찝었습니다.